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웃고 사는 존재로 창조하셨습니다. 웃음은 하나님이 인간에게만 주신 최고의 선물입니다. 어떤 동물도 웃지 않습니다. 사람만이 웃습니다. 창세기 1장에 나오는 하나님은 어떤 모습입니까? 우리에게 웃음을 주시는 하나님, 웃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창세기 1장을 보면 하나님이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고 말씀하시고 창세기 1장 31절에서 모든 것을 다 지으신 후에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좋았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심히 좋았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웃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웃음 가득한 세상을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계에는 기쁨이 있었고 질서가 있었고 조화가 있었습니다. 아담과 하와에게도 웃음이 가득했습니다. 그러나 죄로 말미암아 이 웃음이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죄로 말미암아 기쁨도 사라지고 전쟁과 미움이 가득한 세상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은 다시 이 웃음을 회복시키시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우리 죄 문제 해결하시기 위해 예수님이 친히 대속제물이 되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고 부활하심으로 잃어버린 웃음을 다시 그리스도 안에서 되찾게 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형상 회복은 웃음을 되찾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웃음 회복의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언 17장 22절에 보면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다. 다시 말해서 웃음이 좋은 약이라는 것입니다. 웃음은 우리를 건강하게 만들어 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자가 남자보다 오래 사는 이유 중에 하나가 무엇인 줄 아십니까?
남자보다 잘 웃기 때문이랍니다. 제가 설교해 봐도 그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성들이 훨씬 잘 웃습니다. 여성들이 훨씬 아멘하면서 더 반응을 잘합니다. 그러니까 감정적인 면에서는요, 남자보다 여자가 훨씬 더 앞서 있는 것입니다. 잘 웃는 사람은 건강합니다. 여러분, 1분 동안 마음껏 웃으면 10분 운동한 효과가 있고, 하루에 15초 웃으면 이틀 동안 생명이 더 연장되어진다고 합니다. 스탠퍼드 대학의 윌리엄 프라이 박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웃음은 스트레스를 없애주고 우리 몸속에 있는 병을 없애주는 화학적인 작용을 한다. 한번 크게 웃을 때 평상시 움직이지 않던 근육 230개 이상이 움직이고 이로 인해서 혈액순환이 잘 되어 산소와 영양분이 피부 곳곳에 전달돼 피부 노화 방지에 탁월한 효과가 있다. 여러분, 고운 피부 갖기를 원하시나요? 많이 웃으십시오. 그렇습니다. 웃음은 우리를 건강하게 합니다. 우리를 행복하게 합니다. 그래서 옛말에 소문 만복래라는 말이 있지요. 웃는 집안의 대문에 모든 복이 들어온다는 뜻이에요. 일소 일소, 일로 일로라는 말도 있지요. 한 번 웃으면 한 번 젊어지고 한 번 화를 내면 한 번 늙어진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웃음이 있는 가정이 행복한 가정이고 웃음이 있는 교회가 행복한 교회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만나는 하나님이 바로 웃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웃게 하시는 하나님. 우리는 아브라함 하면 믿음의 조상이라고 생각하지요. 그런데 웃음의 조상이기도 합니다. 창세기 12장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시면서 처음부터 약속을 주셨어요. 그때 아브라함의 나이가 75세였습니다. 그때 받은 약속이 무엇이었습니까? 창세기 12장 2절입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그랬어요. 그런데 아들이 생기지 않는 거예요. 99세가 되기까지 아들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창세기 21장으로 넘어오게 되어지면 아브라함이 100세 때 아들을 낳게 되어집니다. 말씀하신 대로 이삭을 낳게 하신 것입니다. 그때 아브라함과 사라가 기쁨에 겨워서 감격에 겨워서 웃었습니다. 그게 오늘 본문 5절입니다. 5절 6절 함께 읽어요. 시작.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 이삭이 그에게서 태어날 때에 100세라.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셨다. 누가 웃게 하셨다고요? 하나님이 웃게 하셨다는 것이에요. 웃음의 근원이 하나님이셨다는 것이에요. 그 하나님이 우리도 웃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웃게 하실까요? 아브라함과 사라를 통해서 그 비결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첫째, 따라하겠습니다. 약속의 말씀을 믿으면 웃을 수 있습니다. 창세기 21장 1절 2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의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그래. 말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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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이라는 단어가 자그마치 세 번이나 반복되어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웃게 하실까요? 약속의 말씀을 믿는 사람에게 우리 주님은 웃게 하십니다. 아멘. 기가 막힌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사람, 도저히 믿어지지 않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사람, 경수가 끊어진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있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웃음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사도 바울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4장 18절에서 21절까지 말씀 함께 읽어요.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랬어요. 아브라함은요, 100세가 되었고 사라의 태가 죽었음을 알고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속의 말씀을 믿었습니다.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습니다. 믿음이 약해지지 않았습니다. 약속의 말씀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믿음이 더욱 견고해졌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능히 이루실 것을 확신했습니다. 그런데 이루어지기까지 왜 갈등이 없었겠습니까? 100세에 아들을 낳는다? 이게 가능한 일이었습니까? 현실의 상황과 환경을 보면 그냥 암울할 뿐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었습니다. 기적이 이루어질 것을 기대했습니다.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습니다. 결국 하나님 말씀대로 이루어졌습니다. 누가복음 1장 37절에 가브리엘 천사가 증언한 것처럼 그대로 되었습니다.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음이라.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믿음대로 되라. 내 믿음이 크도다 내 소원대로 되리라. 그 순간 앞을 보지 못했던 두 소경이 눈을 떠서 보게 되었고, 귀신 들려 고통 속에 있던 가나안 여인의 딸이 깨끗이 고침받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약속의 말씀을 얼마나 믿느냐에 따라, 약속의 말씀을 얼마나 믿느냐에 따라 얼마나 많이 웃을 수 있느냐가 결정되는 것입니다. 나아만 장군이 약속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여 나병을 치료받고 웃었습니다. 사르밧 과부가 말씀을 믿고 순종하여 양식의 문제를 해결받고 웃었습니다. 베드로가 말씀을 믿고 순종하여 그물이 고기로 가득 채워지는 경험을 하고 웃었습니다. 우리도 약속의 말씀을 믿으면 웃을 수 있습니다. 믿으시면 크게 아멘. 두 번째 따라합시다. 약속의 말씀을 기다리면 웃을 수 있습니다. 창세기 21장 2절 말씀 함께 읽어요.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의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하나님은요, 말씀하신 시기가 되었을 때 아브라함이 아들을 낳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웃음은 기다리는 자에게 주어지는 축복인 것입니다. 얼마나 기다렸습니까? 얼마만큼 기다렸습니까? 기다린 시간이 자그마치 25년이었습니다. 25년. 여러분, 참고 기다리는 동안 한숨과 어려움이 왜 없었겠습니까? 눈물과 실패가 왜 없었겠습니까? 그런데 그 모든 어려움들, 그 모든 고통들 다 참고 기다린 결과 웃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기다림 없이 웃음도 없습니다. 다윗은 사무엘에게 이스라엘 왕이 되는 기름 부음을 받고 30이 돼서야 이스라엘의 왕이 될 수 있었습니다. 오랜 세월에 기다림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요셉도 형들에게 미움을 사서 은 20냥 17살에 종으로 팔려서 갖은 고생을 다하다가 나이 30에 애굽의 총리가 되었습니다. 오랜 시간의 기다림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모세도 나이 40에 혈기를 참지 못하고 사람을 때려 죽이고 살인죄를 범하고 미디안 광야로 도망가서 40년 동안 양무리를 치다가 80세가 되어서야 출애굽의 지도자로 쓰임받게 되었습니다. 오랜 세월의 기다림이 있었습니다. 욥은 해피엔딩의 주인공입니다. 그의 결말을 보면 갑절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가 웃을 수 있었던 것은 오랜 세월 동안 인내하고 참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참고 견디는 것은 쓰지만 그 열매는 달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께서 주시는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기대하며 참고 기다리십시오. 아름다운 결말 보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웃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나이가 75세였어요. 그때 사라의 나이는 65세였어요. 결혼한 지 50년이 넘었어요. 50년 동안 아들을 낳기 위해서 안 해본 게 없었어요. 갖은 노력 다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들을 낳지 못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상하게도요, 아브라함과 사라의 아킬레스건이 자식 문제잖아요. 근데 계속해서 자식 문제를요, 계속해서 언급하고 계시는 거예요. 창세기 12장부터 계속 자식 이야기가 나옵니다. 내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리라, 바다의 모래같이, 하늘의 별과 같이 많게 하리라, 자손들이 번성하고 잘 될 것이다. 하나님은 이 아브람을 만나기만 하면 자식을 주시겠다고 얘기를 하고 계십니다. 근데 아브람은 그 말씀을 듣고서도 한 번도 아멘해 본 적이 없습니다. 한 번도 응답을 하고 반응을 하지 않았습니다. 한 번은 하나님께서 아브람에게 오셔서요, 이름을 바꾸어 주십니다. 아브람을 아브라함으로, 사래를 사라로 바꾸어 주십니다. 열국의 아비, 열국의 어미라는 이름을 가진 이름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기한이 차게 되어지자 하나님께서 드디어 아들을 낳게 하셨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되었습니다. 창세기 21장 1절 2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요. 시작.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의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말씀하신 대로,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계속해서 반복해서 강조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주시되 웃음을 주시되 약속하신 말씀대로 주셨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은 때가 되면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신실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약속한 것 어기기도 하고 파기하기도 하지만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라 시건치 않으시고 반드시 약속하신 것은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웃게 하셨다는 것은 오늘 우리 또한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살면 웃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믿으시면 크게 아멘 하십시오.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하다가 하나님의 기간이 찼을 때 드디어 예루살렘으로 귀환을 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이 정한 기간은 70년에서 70년.
그런데 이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으로 귀환하기 시작한 것은요, 바벨론 포로 생활 50년 되는 때였어요. 그때부터 귀환이 시작되었거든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포로 생활 70년 기한을 정하셨는데 20년을 감면해 준 것입니까? 아닙니다. 성전 건축이 되어질 때까지 20년 걸려요. 그래서 성전 재건까지, 성벽 재건까지의 기간, 완벽한 회복의 기간을 70년이었던 거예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디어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을 향해서, 고국을 향해서 움직입니다. 비록 육신적으로 피곤했지만 그들의 얼굴에는 웃음이 가득했습니다. 세상이 알지 못하는 거룩한 웃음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기도 응답받고 웃어봅시다. 아멘. 꿈과 비전 이루고 웃어봅시다. 사명 감당 다하고 웃어봅시다. 주님 뜻대로 살고 웃어봅시다. 온갖 고난과 시험 믿음으로 다 이기고 웃어봅시다. 마지막 네 번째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은 함께 웃게 하십니다. 본문 6절 말씀 읽어요. 6절 띄워주세요. 시작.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사라가 웃자 함께 있던 사람들도 듣고 웃었다는 말입니다. 웃는 자 곁에 함께 웃는 자가 있었습니다. 근데 보세요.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웃음의 근원이 하나님이었습니다. 하나님. 여러분 기억하세요? 웃음의 근원이 사람이잖아요. 웃음의 근원이 사람이면 나중에 그것은 울음이 됩니다. 아브라함이 하갈을 취해서 이스마엘을 낳았어요. 처음에는 웃었어요. 근데 그 웃음의 근원이 사람이었잖아요. 그래서 그 웃음은 나중에 울음이 되어져요. 그러나 웃음의 근원이 하나님일 때는 영원한 웃음입니다. 다른 사람도 웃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삶에도 웃게 하셔서 여러분의 주변 사람들이 함께 웃는 역사 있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듣는 자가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얼마나 멋있는 광경입니까? 여러분, 웃음은요, 자기 자신뿐만 아니라 이웃을 행복하게 만듭니다. 여러분 아십니까? 성령의 열매 중에 희락의 열매가 있어요. 다시 말해서 성령 받으면, 성령으로 충만하면 웃음이 있다는 거예요. 말할 수 없는 기쁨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는 웃으면서 오고 그리고 웃으면서 헤어지는 곳이 되어야 합니다. 때로는 울면서 오더라도 헤어질 때는 웃으면서 헤어져야 합니다. 웃음을 주는 교회, 웃음이 가득한 교회, 정말 복된 교회입니다. 로마서 12장 15절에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고 했습니다. 웃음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최대의 축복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웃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근데 반대로 마귀는요, 우리에게서 웃음을 빼앗아가는 존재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자기 자녀들이 웃는 모습을 보고 좋아하십니다. 웃는 모습을 보고 행복해 하십니다. 우리의 행복은 곧 주님의 행복이기 때문입니다. 웃음은 하나님께 드리는 최고의 예배가 될 수 있는 거지요. 왜? 예수님이 우리 웃음을 좋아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환경이 나를 웃게 할 때까지 기다리면 웃을 일이 하나도 없을 것입니다. 어떤 환경 속에서도 약속의 말씀을 붙드십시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십시오. 여러분들의 믿음을 보여드리십시오. 신실하신 하나님은 반드시 말씀대로 웃게 하십니다. 함께 웃게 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삭은 웃음이라고 하는 뜻이고 이삭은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이 웃음입니다. 아멘. 예수님이 우리 마음속에 가득하면 마음속에 웃음이 가득해지고, 마음의 웃음이 가득해지면 얼굴에 웃음꽃이 활짝 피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웃음은 다른 사람에게 금방 옮겨집니다. 쫙 퍼집니다. 어떤 환경 속에서도 믿음으로 웃으며 사시고, 아멘. 다른 사람에게 웃음을 주는 사람 되시고, 그리고 마지막에 웃을 수 있는 복된 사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지금은 선교 헌금 시간입니다. 이 예배를 통해 삶 가운데 은혜와 회복이 충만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